세계 물의 날을 맞아 인천시는 하천 정화활동 등 다양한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청소년의 외국어 역량 함양 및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인천 청소년 영어토론대회가 열렸습니다. 삼월 이십사일 민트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이천십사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인천시는 이십일일 인천대공원에서 하천 정화활동 등 다양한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세계 물의 날은 매년 삼월 이십이일로 점차 심각해지는 물 부족과 수질오염을 방지하고 물의 소중함을 되새기기 위해 유엔이 제정 선포한 날입니다. 올해의 공식 주제는 물과 에너지인데요. 인천시는 금년도 행사 주제를 공식 주제와 국제기후기금 사무국 유치에 맞도록 기후변화 대비 물과 에너지 절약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날 기념식 행사에서는 수질보전, 물절약, 물사랑 실천 등 물관리 시책 유공 민간단체와 기업인, 학생 등 사십여 명에 대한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또한 부대 행사로 미꾸라지 방사와 장수천 바닥과 하천변에 쌓여있는 폐기물 수거 등 정화활동을 전개하고 물의 날 주제에 맞는 그린스타트의 기후변화 체험부스와 녹색기후기금 홍보 캠페인도 열렸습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 년 국제인구행동단체가 정한 물부족 국가로 분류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물기근 국가로 전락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항상 가까이에 있어 그 소중함을 잊게 되는 물. 세계 물의 날을 맞아 잊고 있던 물의 소중함과 중요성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봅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국제교류재단은 이십삼일 청소년의 외국어 역량 함양 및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인천 청소년 영어토론대회 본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본 토론대회 예선에서는 다섯 명으로 구성된 열아홉 개 고교의 대회 참가 학생들이 본선 진출 여부와 상관없이 놀라운 실력의 영어 발표와 개별 영어 인터뷰 실력을 뽐냈습니다. 예선대회에서 선발된 여덟 개의 본선 진출팀이 팔 강 토너먼트 형식으로 본선대회를 치렀습니다. 본선대회에서는 토론 주제와 조추첨을 즉석에서 진행해 특목고에 유리한 형식을 탈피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단순한 암기식 외국어 말하기 대회에서 벗어나 논리적인 사고력을 기반으로 영어를 통해 상대방을 이해 설득시키는 토론이 각 학교별로 치열하게 진행됐습니다.
많은 시민이 현장을 찾아 인천 청소년들의 영어 토론 실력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응원했습니다. 인천 청소년 영어 토론대회는 이십일 세기 국제사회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인천 관내 청소년들과 국제도시 인천의 모습을 미리 만나볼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민트티비 뉴스 홍현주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스타입니다. 인천에서는 누구나 주인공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사십오 개국 이만 삼천여 명이 참가하는 최고, 최대 규모의 아시아 경기대회. 인천에서 당신만의 아시아를 펼치십시오. Diversity shines here. 평화의 숨결, 아시아의 미래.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